제삼 절 성경. 일. 그리스도, 성경의 유일한 말씀. 하느님께서 선하신 자비로 인간에게 당신을 계시하실 때 인간의 언어로 말씀하신다. 예전에 영원하신 아버지의 말씀이 연약한 인간의 육신을 취하여 인간들을 닮으셨듯이 인간의 언어로 표현된 말씀들이 인간의 말과 같아졌다. 성경의 모든 말씀으로 하느님께서는 오로지 한 말씀을 하신다. 곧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이 유일한 말씀 안에서 당신 전체를 표현하신다. 여러분은 상기해야 합니다. 하느님의 동일한 한 말씀이 성경 전체에 펼쳐져 있으며 그 말씀은 바로 여러 성경 기록자들의 입을 통해 울려 퍼진 동일한 한 말씀이시고 태초부터 하느님과 함께 계신 하느님이신 그분은 시간의 지배를 받지 않으시기 때문에 한마디 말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언제나 성경을 주님의 몸처럼 공경하여 왔다. 왜냐하면 교회는 특히 거룩한 전례를 거행하면서 그리스도의 몸의 식탁에서뿐만 아니라 하느님 말씀의 식탁에서도 끊임없이 생명의 빵을 취하고 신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기 때문이다. 교회는 늘 성경 말씀으로 양식과 힘을 얻는다. 왜냐하면 교회는 성경에서 인간의 말뿐 아니라 사실 그대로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는 성경 안에서 사랑으로 당신 자녀들과 만나시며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신다. 이. 성경의 영감과 진리. 하느님께서는 성경의 저자이시다. 하느님의 계시는 성령의 감도로 성경의 글로 담겨지고 표현되어 보존된 것이다. 그러므로 거룩한 어머니인 교회는 사도의 신앙에 따라 구약과 신약의 모든 책을 그 각 부분과 함께 전체를 거룩한 것으로 또 정경으로 여긴다. 그 이유는 이 책들이 성령의 감도로 기록된 것이고 하느님께서 저자이시며 또 그렇게 교회에 전달되었기 때문이다. 하느님께서는 성경의 인간 저자들에게 영감을 주셨다. 성경을 저술하는 데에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선택하시고 자기의 능력과 역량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활용하신다. 하느님께서 몸소 그들 안에 그들을 통하여 활동하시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또 원하시는 것만을 그들이 참 저자로서 기록하여 전달하도록 하셨다.
영감받은 책들은 진리를 가르친다. 영감받은 저자들 또는 성경 저자들이 주장하는 모든 것은 성령께서 주장하신 것으로 여겨야 한다. 따라서 성경은 하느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성경에 기록되기를 원하신 진리를 확고하고 성실하게 그르침없이 가르친다고 고백해야 한다. 그러나 그리스도교 신앙은 경전의 종교가 아니다. 그리스도교는 하느님 말씀의 종교이다. 그 말씀은 글로 된 무언의 말이 아닌 사람이 되시어 살아계신 말씀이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이 죽은 문자로 머물지 않으려면 살아계신 하느님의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해 성경을 깨닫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야 한다.